말로 받아내라.
아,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.
저 해충들을 도려내라. 강 넘고 물 넘고 꺾고 제쳐라.
옳다.
모여 길을 열어라.
정상값이네. 사실 그 상황에 올바른 물질끼리 맞붙을 때 느껴지는 카타르시스는 아마 대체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없을 거야. 너희도 딱 지금 그걸 느꼈을 것 같아. 그치?
실수 있지, 의도 있지.
저희를 헤아릴 수 없다면 그 용도를 고민하는 것이 상책이지.
일기당천. 친히 목을 떨궈주마.
뛰어난 병사라도 적재적소에 쓰지 않으면 무위무능한 법.
일기당천.
우선 전황부터 살피지.
성급 정도는 외곽다. 나머지는 칼을 휘두를 일 남가.
운명의 기운이 공명하는 것 같아. 그 공격을 선택한 건 좋았던 것 같네.
시간 끌 것 없이 모조리 치워버리죠.
시비수에게 명한다. 이 앞에 숨쉬는 자 누구도 살려보내지 마라. 승부처다.
확실히 훌륭하군, 5번 수감자. 덕분에 위험한 순간도 넘어간 적이 많다.
기쁨이란 건 이런 사소한 일에도 슬며시 따라오나 봐요.
시간 끌 것 없이 모조리 치워버리죠.
모두가 노력한 덕분에 업무가 일찍 끝날 것 같은 지금처럼 말이에요.
판도는 유리하나 교만하면 되거든.
확 물어버리자.
목을 떨궈주는 놈이 후렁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
그래서 어쩌라는 거지?
휴, 이제 끝났네.
경계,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?
너희들이 원한 대로 된 거 맞지? 아, 여기저기 부서진 것 같은데 저건 우리 직원들 시켜서 고쳐야겠다. 수리대금도 받고 시민들도 금방 편해질 테고. 어? 나도 뭔가 원하는 대로 된 것 같은데? 상부상조네.